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철포나리가 안 핀다 안 핀다 했더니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 향기를 맡아보니까 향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참 예쁘게 피었습니다. 제가 옮겨 심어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백합 종류가 다 피고 없는데 이렇게 늦게 이렇게 피네요. 플럼바고 여기 올 때마다 얘가 얼마나 이쁜지 꽃도 많이 피워주고 눈도 시원하게 해주고 정말 예쁜 아이네요. 고추를 건조기에서 반쯤 말려가지고 이제 말랑말랑해지면 저희들은 이제 태양에다가 이제 말리거든요. 이렇게 이제 부직포를 밑에 깔고 부직포 깔고 이렇게 이제 고추 넣고 또 위에다가 부직포를 덮어서 그렇게 말리는데, 이제 1차적으로 마른 거는 골라내 놓고 덜 마른 거 이제 말리고 있습니다. 이제 한여름이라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있으면 이제 농번기도 되어 오고 해서 이제 실내에 화초를 놓을 때를 다시 이제 정리를 합니다. 더 밖에 내놨던 애들, 그냥 지금은 아무렇게나 지금 햇빛이 없어서 얹어놨던 애들 정리하면서 이제 하나하나 꽃나무들을 이제 큰 화분에 심어졌던 애들 작은 화분으로 옷을 맞춰서 작은 화분에서 분재식으로 좀 자라게끔, 어느 채널에 가니까 그렇게 키우는데 그것도 예쁘더라고요. 자그마한 분에다가 자그마하게 키우는 거. 그래서 이제 저도 그렇게 이제 어제 그런 작업을 화분에다가 다 해놓고 이제 사랑초도 보니까 이제 또 안 심은 애들이 싹이 나가 있어서 이제 사랑초도 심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요즘은 이제 또 더워도 뭐 할 일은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난 봄에 사서 이 화분에다 바로 심어서 키운 리스본입니다. 꽃 예쁘게 피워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오롯이 야생한데 쌀이처럼 생겼거든요. 쌀이꽃처럼. 그런데 이 이제 하단에 있던 애를 여기에다 이제 파다 옮겼는데 얘가 살리기가 참 힘든 애입니다. 살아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막 한번 파서 옮겨봤습니다. 얘는 영춘화입니다. 작은 영춘화. 조금 좀 큰 풀분에 심어져 있던 애를 이렇게 작은 분에다가 옮겼더니 훨씬 예쁘게 보입니다.
이 아이는 백자단입니다. 어미모는 죽고 삽목해놓은 애를 이 화분에다가 심었더니 지난 봄에 심었는데 참 잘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따듬어주고 긴 거는 잘라주고 하엽 떼주고 잘라주고 손질을 했더니 예쁩니다. 이 아이는 찔레장미입니다. 하얀색 찔레장미. 이 아이는 좀 키우고 싶어서 키워서 꽃을 좀 많이 볼까 싶어서 옹기단지, 작은 옹기단지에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 아이는 무늬 꽃댕강입니다. 자그마한 꽃이 피는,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얘를 보면 자그마한 모종을 하나 사서 심었는데 얘가 참 잘 자라네요. 그래서 이제 따듬어 주면서 나온 가지를 삽목을 그냥 노지에다가 심었는데 삽목도 잘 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그 애가 이제 삽목한 애가 자라서 여기 이제 작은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습니다. 이 작아도 이렇게 심으니까 참 예쁘네요. 이 애는 은행잎 조팝입니다. 큰 화분에 심어져 있던 애를 이렇게 이제 홈멘트 선물 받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다시 옮겼습니다. 얘는 꽃도 이제 조팝처럼 예쁘겠지만 잎이 꽃이 없을 때는 잎이 참 예뻐요. 보니까 은행잎처럼 생겨가 자그마한 해가지고 파랗게 그렇게 예쁩니다. 노지에 심은 아이입니다. 얘는 꽃이자입니다. 좀 더 키워서 꽃을 보려고 옹기 화분에다가 심었네요. 얘는 단정화입니다. 이 단정화도 화분에다가 자그마하게 키워서 꽃을 보니까 예뻐서 제가 또 따라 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옮겨 심었습니다. 싹이 튼 것도 있고 안 튼 것도 있고 그 사랑초가 그렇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사랑초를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 다 심었습니다. 사랑초 그 구근을 나눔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이름을 모르니까 뒤섞여 가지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작년에 꽃이 안 핀 애도 많았고 그래서 꽃 안 핀 그런 애는 또 꽃이 안 핀다 하는 또 이야기가 들려서 제가 이제 이렇게 심어서 꽃이 피면 그 꽃을 보고 다음에 나눔을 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심어 봤는데 어떻게 잘 자라줄지 뭐 모르겠네요.
요즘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조금 선선한 기운이 느껴져서 이렇게 이제 나와서 또 이제 손을 꼼지락거려 봅니다. 이렇게 이제 손을 좀 봐놨더니 제가 봐도 좀 보는 게 조금 마음이 편해요. 여태까지는 그냥 사서 키우는 데만 급급했거든요. 손 봐줄 새도 없이 뭐 심어 놓거든 너희들 스스로 자라라 하고, 그래서 막 못 견디는 애들은 가고, 막 스스로 자라는 애는 자라고, 그런 식으로 키웠는데, 이제는 조금 이제 한가할 때는 또 손길도 주고 그렇게 이제 해보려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이제 해봅니다. 훨씬 낫습니다. <laughs> 아직 뭐 정리할 게 많이 남았습니다. 이 샤피니아 페추니아는 햇빛에 지금 나가면 너무 뜨거워서 그렇고, 또 이제 실내에 넣어 놓으니까 웃자라면서 햇빛이 이제 안 들어오니까 웃자라서 이렇게 막 정신없이 해가 있습니다. 예뻤던 형태는 다 어디로 가고, 그리고 이제 블루 다이아몬드는 손을 탔더니 아직까지도 깨어나지 않고 이제 싱싱한 줄기들이 보이고, 그 새에 또 이제 말라져 죽은 애들은 또 말라져서 또 제가 잘라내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 포체리카는 제가 하도 키가 좁히좁히 올라가서 이제 풍성하게 되라고 싹 이발을 해서 이제 또 삽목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새 순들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옐로우 엔젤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요. 남부지방에는 폭염이 심하고 중부지방에는 폭우가 내려서 또 심하게 또 피해를 주고 있고, 여러분들 그 폭염, 폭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피해 없으시길 바라며 오늘 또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